아우, 크게 던졌는데. 고마워.
소환사분의 게임을 소환사분의 게임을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미드가 진짜 못한다, 못한다는 거야. 이거는 팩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게임을 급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아, 미드가 그냥 이랩 때 솔킬 따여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내 입장에서 할 게 없어. 아, 내가 상대 찍고 로밍 가줄라 했는데 그 전에 솔킬을 따여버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근데 카서스 밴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그냥 저가스한테 그냥 다 발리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꽁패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사일런스 처음에 일 등 먹기 시작했는데 아쉽네, 진짜로. 어뷰 많죠, 요즘에. 어뷰 개 많아. 세계만에서 더 많을걸?
나 근데 진짜로 저 카서스랑 팀 되면은 게임 안 질 자신 있어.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정글 스타일이야. 그냥 들어가서 계속 망치는 거. 내가 백업 바로 가줄 수 있거든. 팀으로 안 오나? 아니 이게 라인전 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 그냥 그라가스가 살리면 돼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이기는 거 까먹었어. 근데 사실 <clears throat> 님들이 아니 가끔씩 이렇게 괜한 채팅 치는 게 있는데 저도 별로 타격 없긴 해요. 그냥 그냥 보세요. 솔직히 진짜 긁혔으면은 내가 강퇴했을 거야. 딱히. 그리고 아까 전에 못한 것도 맞긴 해. 그래가지고 약간 팩트기도 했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사일러스가 만약에 와줬으면은 잡긴 해, 잡, 잡는 것도 맞아, 솔직히 말해서. 카서스 아래 캠프 다 털려가지고 이 캠프 온 거.
모다피드마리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군대에서 유튜브로 많이 보다가 오늘 방송으로 처음 왔어요. 항상 응원합니다.
모다피님 생각 감사합니다. 여덟 개 많이. 그래서 <clears throat> 저거 카서스 카네브리 견제하면은 카서스 인생 망하는 거라서 들어간 건데. 아, 근데 이게 게임이
승부장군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게임 이상해.
항상 응원합니다.
아우, 승승장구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내가 점수가 좀 높아가지고 내가 캐리해야 되는데 상대방 이렇게 가드 뚜 해버리면은 또 이게 뜨는 입장에서는 이게 못 잡긴 해. 이런 거. 이거 그라가스 착취 들고 이렇게 라인 하는 거 뚫는 게 쉽지가 않아요. 와, 데미지 봐라. 아니, 전판 칼리냐 설마? 아니지? 아니, 전적 좀 봐야겠다. 아, 전판 칼리네. 와, 씨발 환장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미드 정글이 그냥 씨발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진짜. 아니, 뻘모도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와, 카서스 있어가지고 나가지 못하네. 저거 죽을 것 같은데. 아니, 팥배님 저 억울해요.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그냥 게임 터졌어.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터져 있어.
존나 맛있게.
유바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슈트.
어?
아, 쉣. 아, 그냥 근데 이거 빠져있지, 오로라. 아니, 그냥 빠져있으면은 내가 잡는 건데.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괜히 앞에서 각을 줘가지고 민망하네. 너무 아쉬운데. 레드 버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안 죽는다고? 어, 잠시만. 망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저게 안 죽는다고? 인생 망했는데? 아, 이러면 나 동선도 개망했는데? 여기서부터 뭔가 꼬였다. 너무 이상하게 돌아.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좆됐는데? 아, 이거 너무 망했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너무 꼬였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어, 쟤야? 쎄. 존나 잘 컸네. 어, 뭐야?
적이
와, 씨발, 일로 온다고?